오늘은 최근 다시 이슈로 부상하고 있는 온도파이낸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온도는 현재 천칠십 원대 가격으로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인데요. 차트만 보면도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듯 하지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구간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전체 구조와 맥락을 함께 살펴보면은 지금이 어떤 타이밍인지 조금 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최근 흐름을 되짚어보면 온도는 오월 초까지만 해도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며 천육백 원 부근까지 도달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실물자산 토큰화, 이른바 테마의 대표 주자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았고 미국 국채 기반 수익 모델이라는 실체 있는 구조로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코인베이스를 비롯한 메이저 기업들과의 연결성도 부각되면서 시장 내에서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반이 있는 코인이라는 인식이 퍼졌었죠. 하지만 이후 시장 전체의 조정 국면과 함께 온도도 점차 눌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약 천 원 초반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고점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왔고 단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꽤 깊은 낙폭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펀더멘털이 훼손된 건 아니고 전체적인 관심도까지 완전히 식은 건 아니라는 점에서 여전히 유효한 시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거래량입니다. 오늘 기준으로도 약 이천백만 거래되었고 거래대금은 이백사십억 원에 달하고 있어요. 거래량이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는 건 시장이 이 코인을 아직 살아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가격이 밀릴 때 거래량이 유지된다는 건 누군가는 물량을 받으면서 바닥 근처에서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기술적으로 보면은 현재가 구간인 천오십 원에서 천백 원은 과거에도 수차례 지지와 반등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만큼 매수세가 반응하는 구간이라는 얘기고, 이번에도 이 구간이 지지된다면 다시 천이백 원까지의 기술적 반등이 열릴 수 있습니다. 만약 거래량이 동반된다면은 그 위로 천삼백오십 원까지도 무리 없는 흐름이 예상되고요. 물론 반대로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은 심리적 마지노선인 천 원 혹은 구백오십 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는 건 분명 리스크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락이 계속될 거라는 공포보다는 오히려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세가 붙을지를 지켜보는 국면이 더 가깝습니다. 이건 단순한 차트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온도를 보는 시선 때문인데요. 온도는 단순히 거래만 되는 코인이 아니라 실체 있는 사업 모델을 갖추고 있고 미국 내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에서 가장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포지션 덕분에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기회가 있다는 인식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최근 커뮤니티 반응을 봐도 온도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지금 구간을 매수 구간으로 보고 또 접근하고 있고, 어, 이전 상승 구간에서, 어, 수익을 냈던 경험이 있는 유저들도 다시 모니터링을 시작하고 있어요.
이처럼 실체가 있고 한번 큰 그림을 보여준 종목은 눌린 구간에서도 다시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번 조정도 단순한 하락으로만 보긴 어렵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온도파이낸스는 현재 고점 대비 조정을 받고 있지만은 실체 있는 펀더멘털, 유지되는 거래량, 그리고 기술적 지지 라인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고려했을 때 지금 구간은 단기 대응뿐 아니라 중기 매수 전략도 유효한 자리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추격 매수는 위험하겠지만 분할 접근과 명확한 손절 기준을 전제로 한 전략적 매매라면 충분히 대응해 볼 만한 타이밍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 정말 빠르게 변하죠. 이제 그만큼 정보도 중요하고 또 그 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얻느냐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어, 도용이나 사칭, 이제 심지어 사기까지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지 중요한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저희에게 어, 정말 많은 제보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진짜 코인대피소티비가 맞느냐? 가입하려고 하니 돈을 요구하더라. 상담하던 사람이 갑자기 입금을 유도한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그건 저희가 아닙니다. 저희 코인대피소티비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구독료, 입장료, 정보료 전부 없습니다. 모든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고요. 연락처 하나면 끝입니다. 공식 연락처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 뜨겁다 보니 이 틈을 타서 사칭이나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코인대피소를 사칭해서 접근한 뒤 브이아이피방이라고 속이고 가입비를 요구하거나 단톡방으로 유도해서 고의로 손실을 유도한 사례도 있었어요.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공식 채널 외에는 어떤 플랫폼에서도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지 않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입금을 유도하거나 계좌를 요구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혹시라도 예, 누군가 코인대피소티비에서 나왔다, 예, 정보 공유방 입장하려면 수수료를 내야 한다, 리딩방 가입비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은 백 퍼센트 사칭 사기입니다. 바로 신고 또는 차단하세요. 조금만 방심해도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공식 연락처와 채널만 이용해 주세요. 또 하나, 요즘 같은 정보 과잉의 시대에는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료 없이 모든 자료와 전략, 분석 리포트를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달라지는 시세, 급등전 움직임, 세력의 흐름까지 포착해서 미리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저희 코인대피소티비의 사명입니다. 만약 아직 정보방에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으로 문자메시지에 숫자 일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코인대피소티비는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정보는 선택이고 행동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잘못된 정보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본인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정확하고 안전한 선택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피해보지 않고 정확한 정보 속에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실 수 있도록 코인대피소티비는 계속해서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